살짝만요.
턴 다음에 담가가지고 저한테 넘겨주세요. 살짝 됐어요. 오케이.
오, 네, 됐죠.
좋아요. 감자가루에다가 양파가루를 섞어가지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 했어요.
오,
여기다가 훈제 파프리카를 좀 넣거든요.
네. 어우, 신난다.
신난다. 네.
어우, 신나.
<laughs> 그다음에 담가서
드릴게요. 좀 많이 묻었나?
네.
오, 오, 오.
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커리 살잖아요.
네.
그리고 요때 튀기는 거예요.
아이, 신나. 아이고, 신나. 아이고.
오, 예쁘다.
괜찮아요?
어우, 너무 예뻐요. 이거 우리 이거 맛 한번 볼까요?
네. 진짜 맛있어.
리액션이 너무 센데.
진짜 맛있어요.
과유불급.
한 번만 드셔보실래요?
아니, 안 먹을래요. 한 번만 안 먹을래요.
맛이 어때요?
너무 맛있어. 와, 미쳤다. 아, 너무 맛있어. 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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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